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의 완벽한 노후를 응원하는 트리니티증권TV의 낭만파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25년도 1월 24일 오후 4시 1분 지나는 시점입니다. 오늘 삼화전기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 전선 전력 관련 종목들 주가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 크게 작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뉴스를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오픈AI, 소프트뱅크, 오라클 이 세 기업이 합작해서 미국에다 이제 700조 원 규모의 AI 합작사를 만든다라고 합니다. 트럼프 또한 강하게 지원하려는 모습이고 물가가 미쳐서 올라가는 미국의 이러한 상황을 성장으로서 대체하기 위한 강력한 투자로서 작용하는 부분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여기에 대해서 너네 돈 없잖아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어쩌라고 하면서 무시를 해버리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연출되면서 결국에 이 트럼프의 강경한 모습을 우리는 알 수가 있고, 이에 따라서 AI 데이터 센터 그리고 AI 이쪽으로 강한 투자가 이루어짐에 따라서 우리나라에서도 전선전력 관련 종목들 강하게 주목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삼화전기 차트를 크게 늘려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 24년도 전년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주가가 올랐을 때 매출이 상당 부분 강력하게 상승했었습니다. 그런데 25년도 이번 연도 연말 예상하는 컨센서스 자체가 하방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선반영하면서 또다시 주가가 내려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제 기대감이 엄청나게 미치는 재료가 작용을 하고 있으니 주가가 눌림목 구간에서 상방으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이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 요거 이제 한번 쳐볼게요. 삼화전기 이렇게 검색 버튼을 한번 누르시고 그냥 5초 기다리시면은 이렇게 확인 버튼 누르시고 나서 지금 적정 가격을 보실 수 있어요. 자, 현재 가격 4만원대 위치를 해 있는데요. 직전 연도 확정 재무를 바탕으로 계산을 해보면 88,000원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차트를 보셨을 때 아, 얘가 88,000원에서 한 89,000원 정도까지 90,000원까지 약하게 상승한 이후에 주가가 선반영을 해주고 실적을 24년도를 이렇게 선반영을 쭉 해주고, 여기가 24년도 12월이니까 선반영을 해주고 주가가 이후에 여기서 이제 또 보시는 거예요. 자, 계산기를 보시면은 자, 88,000원이었는데 25년도 연말 예상하는 거는 21,000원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그것이 또다시 선반영되면서 25년 연말 거를 선반영하면서 가격이 이렇게 떨어져 내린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자, 항상 선반영합니다. 선반영. 그럼 지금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트럼프의 강력한 AI 투자를 바탕으로 기대감이 형성되는 구간이죠. 여기에서 가격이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선반영을 시켜버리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기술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가격까지 좀 바라보실 수 있는지 이야기를 드릴 건데, 일단은 이거 계산기 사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사용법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여러분 다 드릴 거니까 잘 들으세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 주가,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 요 커뮤니티 탭을 클릭을 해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지표 받았고 엑셀 받았어요 라고 한 달 전부터 해서 84분이 댓글을 남겨주고 계십니다. 100% 무료로 투명하게 전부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나는 받았습니다 하고 인증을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자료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우상향시켜 나감과 동시에 제 채널도 함께 커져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그냥 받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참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그저 제 채널이 상당히 투명하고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구독 버튼을 많이 눌러주십사 요 부분을 진행하는 거다. 근데 제가 구독을 바래서 이런 것들을 하는 건데 제 채널 영상 조회수가 이제 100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70에서 80분 정도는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이 시청을 하시고 그분들은 심지어 2분에서 3분 만에 시청을 하고 나가버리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적정 가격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지는 않지만 이 엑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히 팔로우업 하실 수 있도록 이 자료를 나눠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노여워하지 마시고 자료를 바탕으로 여러분들 주가 분석해 나가시면 상당히 수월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눌림목 상태에서 무엇을 보아야 하는지 기술적인 부분을 조금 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나서요. 이 하락 추세를 거래량과 함께 돌파해주는 눌림목 상승 구간이 나옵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약간의 지지가 나온다 한들 요 정도까지 가게 되는데, 현재 5일 이평선을 강하게 지지한 상태에서 미국발 이슈를 크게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 자리만 이탈 안 한다면 우리는 요 자리까지는 간단하게 돌파 시도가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자리를 돌파하게 되면은 그 다음 매물 구간인 7만원 정도까지도 2차로 목표가를 설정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실적이 상승함에 따라서 이것을 선반영하는 가치를 명확하게 아셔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정주가 파악하는 엑셀을 바탕으로 꾸준하게 팔로우업해 나가시면서 이 종목에 대한 대처를 올바르게 하시는 게 가장 옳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혹여라도 이러한 부분들을 혼자서 팔로우업해 나가는 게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741-1740 번호로 삼화전기 대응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에 맞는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서 조치가 될 수 있게끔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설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